오, 여기 또 있어 보인다. Wood Culture Experience Center. 아, 목재문화체험관.
양구수목원의 또 다른 재미.
야, 특이하다. 딱, 오, 이런 목재로 만든 제품들이 이렇게 있고, 와, 진짜 목재 문화체험관답게 목조 건물스러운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나무 특유의 따뜻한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이곳.
바닥부터가 뭔가, 야, 종류가 진짜 많네요.
저희는 22가지 정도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무와 함께 놀고 배우고 체험해보는 공간. 그중에서도 목공 체험은 남녀노소에게 인기인데요. 특히 톱을 쓰지 않고 조립만으로도 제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안전하다고 해요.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작품을 만든다는 것, 정말 특별한 경험이겠죠?
이 나무 조각 큰 거 있잖아.
특히 나무는 아이들의 피부 건강에도 좋잖아요. 아이들이 직접 나무를 만져보면 오감 발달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야, 이게 귀엽다. 이거를 직접 만들면 아이들이 애착이 갈 수밖에 없죠. 세상에 하나뿐인 공룡이 되니까.
그쵸.
그렇죠. 이걸 본인이 직접 만드는 거잖아요. 재단돼 있어서 조금 껄끄러운 부분. 생활이 별로 없네요.
과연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작품은 뭘까요? 3분 만에 뚝딱 만들어진 이것.
어? 뚝딱 끝났어요. 완성입니다. 아, 노래를 틀어볼게요. 자, 우드 스피커인데요. 오, 확실히 듣기가 훨씬 좋아요. 느낌이 오시죠? 좀 더 틀려. 네, 소리가 퍼지는데 모아주니까 훨씬. 이야, 이렇게 해서 지금 그냥 뚝딱 목재 체험하면서 나만의 우드 스피커가 완성됐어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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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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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다 같이. 삐리리.
흔히 때묻지 않은 자연을 품은 농촌으로만 알려진 양구. 알고 보면 자연을 활용한 다양한 체험 그리고 문화가 있는 도시이기도 한데요. 다양한 박물관과 공방 그리고 쏟아지는 별을 관측할 수 있는 천문대도 양구의 또 다른 즐길거리 중 하나입니다.